낯선 나라. 외딴 숲속에서 깨어난 미녀. 그녀의 입엔 재갈이 물려 있었고 주변에도 역시 재갈을 문 낯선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을 가보니 커다란 상자가 있었는데. 이거 완전 배틀그라운드? 그렇게. 각자 무기를 챙기고 뭐지? 무장하고 있는 도중 울리는 총소어 뭐야? 주인공 아니었어? 그렇게 주인공 남자는 함정에 빠진 다른 여자를 도와 탈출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도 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서로 도와 탈출을 시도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을 노리는 사냥꾼. 이들은 야생 동물처럼 사냥을 당하고 있습니다. 인근 마트로 피신한 사람들. 200 a r i t a 사냥꾼의 공격을 피해 잠시 쉬어 가려는데이 바트 역시 사냥꾼들의 함정입니다. 어딘가 어수룩한 사냥꾼들은 사냥감을 서둘러 치고 다음 손님을 기다립니다. We got three of them Molly, Bond, Moses, and Mr. Wimper. Yeah, great. What's going on? Okay, here she comes. Pack of lights, please. Coming right up. Everything okay? Lost my wallet. Oh, yeah. A little sweaty. What state is this? You r e in the glorious state of Arkansas. Cigarettes in Arkansas o n like all six books. 대화를 통해 노부부가 거짓말을 치고 있음을 알게 되고 순식간에 그들을 처리했다. 밖에 있던 차량 역시 사냥감을 잡기 위한 트랩 노부부 사냥꾼의 무전기를 훔쳐 다른 사냥꾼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립니다. 솔로 플레이였지만 잠시 듀오를 이뤄 탈출을 시도하는 주인공 그렇게 지나가던 열차에 올라타는데 성공하지만 하필이면 난민들이 타고 있던 열차였습니다. <S> <S> 도중, I don't know exactly where we are, but I'm an American. These are not real refugees. This has all been an elaborate trap. I mean there's no I don't think they believe you, Gary. Did you hear did you hear him? Gary, you have just gotta chill, okay buddy? No, those other refugees, they weren't part of this. They're real. 남성 듀오가 난민인 척하던 사냥꾼을 하나 처치하고 그대로 아웃됩니다 스노볼은 탈출에 성공한 다른 미국인 노인을 만나 그와 함께 대사관 직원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We're gonna get back to the embassy. I'm gonna contact the State Department. We're gonna get military support out here. But why you? I mean, it seems so personal, right? I'm something to pop up on the radar somehow. Otherwise, why target you so specifically? You hidden this shit right? that might make somebody wanna try. <목소리> <목소리> Stop the car! Stop the car! Stop the car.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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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be you should have waited to kill him until. 이 사냥꾼들은 흑인 차별, 남녀 차별 금지 등을 주장하는 부유하고 정의감이 넘치는 CEO들이었는데 자신들 기준에 쓸모없는 인간들을 납치해와 그들을 사냥하는 사이코패스 위선자들이었죠 그녀는 도망치기를 멈추고 오히려 역공에 나섰다 마치 훈련된 군인처럼 순식간에 모든 사냥꾼을 죽여버린 스노볼. 이 모든 일의 시작은 한 회사의 CEO 아테네였습니다. 그녀는 친구들과 멍청한 사람들을 죽이고 놀자며 장난스런 메시지를 주고 받았는데 이것이 외부로 유출되며 CEO에서 해임되었죠. a d these people believe it. They're not going away. What? People believe I'm human What the people! Shit. i, vote in. In. Yeah, I vote in. In. 그녀는 SNS에서 자신을 욕했던 12명의 사람들을 진짜로 납치해 와, 자신의 위선자 친구들과 함께 인간 사냥으로 화풀이를 했던 것입니다. Okay. <목소리> 마지막 사냥감 주인공은 마지막 사냥꾼을 잡기 위해 그녀의 별장으로 향했다. 느긋하게 요리를 하며 스노우볼을 기다리고 있던 아테네. 13년 전에, 아테네는 자신을 욕했던 한심한 여자를 데려왔다고 생각했지만 알고보니 그녀는 참전 경험이 있던 전직 군인이자 피해 목마른 킬러를 잘못 데려왔던 것입니다. 결국 아테네는 스노우볼에게 참교육을 당하고 그렇게 모든 사냥꾼들이 잘못 데려온 사냥감에게 사냥당하며 영화는 끝나게 됩니다. 인간 사냥이라는 매우 신박한 주제였음에도 긴장감 부족한 전개 방식과 엉성한 스토리가 좀 아쉬웠지만 주인공의 시원시원한 참교육 액션 덕분에 지루하지 않게 볼수 있었던 킬링 타임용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화.